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냥 지나가는 소나기가 아니라 어쩌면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폭풍우가 몰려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단순히 주식이 올랐다 내렸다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평생 피땀 흘려 일군 재산, 그리고 가장 소중한 노후 자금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 수도 있는 아주 절박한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며칠 전 저를 찾아오신 60대 김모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뉴스에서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고 하니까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하는 것 아니냐며 노후 자금 2억 원을 주식에 다 넣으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분 손을 꼭 잡고 말렸습니다. 어르신, 지금은 잔치집에 들어갈 때가 아니라 뒷문으로 조용히 빠져나와야 할 때라고요. 겉으로는 화려한 등불이 켜져 있지만 이미 기둥뿌리는 다 썩어 내려앉고 있습니다. 지금 환율이 1,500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1997년 우리가 그 고생을 했던 IMF 외환위기 때 그 공포가 다시 우리 문 앞까지 찾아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도 정부나 뉴스에서는 다 괜찮다고만 합니다. 여러분, 절대로 그 말만 믿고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는 진짜 실체를 아셔야 합니다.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거대한 파도 속에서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 그 명확한 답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시만 제 진심을 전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목소리를 높여 경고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평생 모은 돈을 억울하게 잃는 일이 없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이 정보가 더 많은 분께 전달되어 피해를 막을 수 있도록 지금 화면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더 정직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원동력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경제에 가려진 뒷모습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요즘 뉴스만 틀면 코스피 지수가 4,500을 넘었네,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네 하면서 축제 분위기라고들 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시장에 나가보시면 어떻습니까? 장바구니 물가는 무섭게 치솟고 동네 식당은 손님이 없어서 문을 닫는 곳이 수두룩합니다. 지수는 최고치라는데 왜 우리 서민들의 삶은 더 팍팍해지기만 할까요? 이건 마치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겉보기엔 얼굴색도 좋고 체중도 정상이라서 건강한 줄 알았더니 속을 들여다보니 간이며 폐며 장기들이 제 기능을 못하고 곪아 터지기 직전인 상태와 똑같습니다. 지금의 주식시장 상승은 아주 위험한 착시 현상입니다. 우리 경제 전체가 잘해서 오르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기업 몇 군데가 인공지능 열풍을 타고 성적을 낸 덕분이지요. 전문가들은 이걸 K자형 회복이라고 부릅니다. 한쪽 다리인 반도체는 쭉 뻗어 올라가는데 다른 쪽 다리인 자동차, 화학, 건설, 그리고 우리 소상공인들은 바닥으로 고꾸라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한 다리로만 서 있는 사람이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겠습니까?
바람만 살짝 불어도 그대로 쓰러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여기에 더해 지금 환율이 우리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환율이 오른다는 건 우리 돈인 원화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소리입니다. 쉽게 비유해 볼까요? 예전에는 10,000원 한 장 들고 나가면 수입 소고기를 한 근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15,000원을 줘야 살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환율이 1,500원까지 가면 기름값, 밀가루값, 전기료가 줄줄이 사탕처럼 다 오릅니다. 나라 경제의 기초 체력이라 할 수 있는 외환 보유고도 지금 28년 만에 최악의 속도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정부가 환율을 억지로 누르려고 달러를 계속 팔아치우고 있기 때문이지요. 진짜 무서운 건 외국인 투자자들의 움직임입니다. 이 사람들은 정보가 우리보다 훨씬 빠르고 정확합니다. 나라에 불이 날 것 같으면 가장 먼저 짐을 싸서 도망가는 게 바로 외국인들입니다. 실제로 지수가 높다고 떠드는 이 와중에 외국인들은 이미 수천억 원어치씩 주식을 팔고 한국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개미 투자자들은 그들이 던진 물량을 어머, 지금이 기회인가 봐 하고 넙죽넙죽 받고 있는데 이게 바로 풍선 터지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풍선을 넘겨받는 꼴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숫자에 속아내실이 텅텅 빈 깡통 경제를 보지 못하면 결국 그 피해는 오롯이 우리 여러분들의 몫이 되고 맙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무엇을 가장 조심해야 하는지, 내가 지금 위험한 구덩이 근처에 서 있는 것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몇 가지 신호들을 짚어드리겠습니다. 보통 어르신들은 아이고, 세상이 이렇게 좋아졌는데 설마 무슨 일이 있겠어? 하고 무심코 넘기기 쉬운 부분들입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체크리스트를 들으시면서 내 상황은 어떤지 곰곰이 따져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주위에서 주식으로 돈 벌었다는 소리가 들릴 때입니다. 이게 참 희한하지요? 원래 돈이라는 건 남몰래 벌어야 하는 법인데 너도 나도 주식으로 재미를 봤다며 자랑을 하고 다닌다면 그건 이미 시장이 꼭대기에 와 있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평소에 주식의 주자도 모르던 분들까지 노후 자금을 꺼내 들고 증권사로 달려간다면 그건 아주 강력한 위험 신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똑똑한 외국인들은 이미 그때 물량을 다 떠넘기고 나가는 중이거든요. 내가 산 주식이 마지막 불꽃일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정부의 호언장벽을 100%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1997년 IMF 때를 기억하십니까? 그때 나라에서 뭐라고 했나요? 우리나라 경제의 기초 체력, 즉 펀더멘탈은 아주 튼튼하니 걱정하지 마십시오라고 입이 닳도록 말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며칠 만에 나라 곳간이 비어버리고 금모으기 운동까지 해야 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부는 외환 보유고가 충분하다, 문제없다 말하지만 실제로는 28년 만에 가장 빠른 속도로 달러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나라에서 괜찮다고 강조할수록 우리는 아, 진짜 안 괜찮구나 하고 스스로 대비책을 세워야 하는 법입니다. 세 번째로 가장 위험한 생각은 환율은 여행 가는 사람들이나 신경 쓰는 것이라고 치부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환율은 우리 경제의 혈압과 같습니다. 혈압이 너무 높으면 뇌졸중이 오듯이 환율이 1,500원을 넘어가면 경제에 마비가 옵니다. 환율이 오르면 우리가 먹는 빵 하나, 콩나물 한 봉지 가격이 다 오릅니다. 내 통장에 있는 돈은 가만히 있는데 물가가 오르니 사실상 내 재산이 깎여 나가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환율이 오르네 하고 남의 일 보듯 하시면 안 됩니다. 그건 내 지갑에서 돈이 줄줄 새고 있다는 아주 무서운 신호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이 바닥이니까 사야 한다는 속설에 속는 것입니다. 아파트값이 조금 떨어졌다고 혹은 주가가 며칠 조정을 받았다고 해서 지금이 제일 쌀 때다 하고 덤벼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하실 밑에는 더 깊은 땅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바닥을 확인할 때가 아니라 일단 안전한 곳으로 몸을 피해야 할 때입니다. 특히 빚을 내서 투자하는 빚투나 집을 담보로 무리하게 투자하는 것은 이 시기에 가장 먼저 버려야 할 독약입니다. 이런 신호들을 무시하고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생기겠어? 하는 마음이 우리를 가장 위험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자, 이렇게 위험한 신호들이 사방에서 들려오는데 여러분들 마음이 얼마나 불안하시겠습니까? 박사님, 그럼 이제 어쩌란 말입니까? 다 팔고 도망가야 합니까? 하고 물으시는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습니다. 당황해서 서두르다 보면 꼭 실수를 하게 마련이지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것과 지금 당장 실천해야 할 안전대책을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것부터 짚어볼까요? 첫 번째는 공포에 질린 투매입니다. 환율이 치솟고 주가가 하루에 5%씩 뚝뚝 떨어지면 심장이 덜컥 내려앉지요. 그러다 보니 이러다 내 돈 다 날리겠다 싶어서 가장 낮은 가격의 주식을 다 팔아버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건 불이 났다고 해서 창문 밖으로 그냥 뛰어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급해도 내려가는 계단을 찾아야지요. 감정에 휘둘려 모든 자산을 한꺼번에 정리하기보다는 제가 뒤에 말씀드릴 원칙에 따라 차근차근 움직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물타기입니다. 내가 산 가격보다 훨씬 싸졌으니까 지금 더 사면 평단가가 낮아지겠지? 하는 생각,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특히 빚을 내서 혹은 생활비까지 털어서 더 사는 것은 늪에 빠진 사람이 발버둥을 치는 것과 같습니다. 바닥이 어디인지 모르는 상황에서 내 소중한 자금을 추가로 밀어넣는 것은 불길 속으로 뛰어드는 꼴입니다. 지금은 공격할 때가 아니라 방패를 들어야 할 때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제가 딱 세 가지만 강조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현재 내 계좌에 수익이 나 있는 종목이 있다면 그중 절반은 지금 당장 현금으로 바꾸십시오. 조금 더 기다리면 5천 간다는데 아깝지 않으냐고요?
여러분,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지금이 어깨인지 정수리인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최소한 내 주머니에 현금을 챙겨두어야 나중에 진짜 위기가 왔을 때 버틸 힘이 생깁니다. 수익의 50%는 일단 내 손에 쥐고 계십시오. 두 번째는 대출 점검입니다. 만약 아파트 담보대출이나 신용대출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은행에 전화하거나 방문해서 변동금리인지 고정금리인지 확인하십시오. 환율이 1,500원을 넘어가면 한국은행은 싫어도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내야 할 이자가 한 달에 100만 원에서 150만 원으로 훌쩍 뛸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고정금리로 갈아탈 수 있는지, 중도 상환 수수료를 내더라도 빚을 일부 줄이는 게 유리한지 전문가와 꼭 상의하십시오. 세 번째는 달러 자산을 조금씩 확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미국 사람도 아닌데 달러를 왜 사냐 하실 수도 있지만 환율이 오를 때는 달러가 가장 든든한 보험이 됩니다. 전체 자산의 20%에서 30% 정도는 달러 예금이나 달러 ETF 같은 안전한 곳으로 옮겨두십시오. 원화 가치가 떨어져도 달러가 있으면 내 전체 재산의 가치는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이 팁을 그냥 듣고 넘기지 마시고 지금 당장 수첩을 꺼내서 내 통장에 얼마가 있는지, 대출 이자는 몇 퍼센트인지 꼭 적어보십시오. 그리고 내일 아침에 바로 거래하시는 은행 창구에 가서 물어보셔야 합니다. 내 대출 금리가 앞으로 더 오를까요? 내가 가진 주식을 지금 팔면 세금은 얼마나 나옵니까? 하고 구체적으로 확인하는 습관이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은행에 가서 내 자산 상태를 확인해 보라는 제 말씀 꼭 실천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은행에 가시기 전에 제가 꼭 하나 더 짚어드리고 싶은 아주 중요한 지표가 있습니다. 바로 외환보유고라는 것입니다. 이름이 참 어렵지요? 쉽게 생각하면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서 금고에 넣어둔 비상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어르신들도 자식들 장가 보낼 때나 갑자기 몸이 아플 때 쓰려고 쌈짓돈이나 적금 하나쯤은 따로 챙겨두시지 않습니까? 바로 그 돈이 나라 차원에서는 외환보유고인 셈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나라의 비상금 금고에 아주 큰 구멍이 났습니다. 제가 서두에 28년 만에 최악의 속도로 줄어들고 있다고 말씀드렸지요. 28년 전이면 딱 1997년 그 힘들었던 외환위기 직전의 상황과 소름 끼칠 정도로 비슷합니다. 당시에도 정부는 금고가 넉넉하다고 큰 소리를 쳤지만 실제로는 뒤에서 달러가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줄어든 달러 액수를 보면 이건 단순히 조금 쓴 수준이 아니라 바닥을 긁고 있는 수준입니다.
왜 이렇게 달러가 줄어드는 걸까요? 정부가 환율 1,500원이라는 마지노선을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시장에 달러를 마구잡이로 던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유를 하자면 아파트에 불이 났는데 소방차에 물이 부족하니까 단지 안에 있는 수영장 물이며 주민들 비상식수까지 다 끌어다 쓰고 있는 격입니다. 당장 불길은 좀 잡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만약 또 다른 불이 나면 그때는 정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 기가 막힌 사실은 이 과정에서 여러분의 노후 자금인 국민연금까지 동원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국민연금이 해외 투자를 하려면 달러가 필요한데 정부가 국민연금과 손을 잡고 우리가 달러를 줄 테니 너희는 시장에서 달러를 사지 마라 하며 환율 상승을 억지로 누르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나라 비상금을 털고 한쪽에서는 국민 노후 자금을 방패막이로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뉴스에서는 이런 복잡하고 무서운 이야기는 쏙 빼놓고 경제 성장률이 좋다, 코스피가 얼마를 돌파했다는 장밋빛 이야기만 늘어놓으니 제가 답답해서 잠이 안 오는 겁니다. 여러분, 나라 금고가 비어가면 결국 그 부담은 누구에게 돌아올까요? 바로 우리 같은 국민입니다. 나라 신용등급이 떨어지면 우리 기업들이 해외에서 돈 빌려오기 힘들어지고 그러면 물가는 더 오르고 세금은 더 늘어납니다. 복지 혜택도 줄어들 수밖에 없지요. 나는 주식도 안 하고 부동산도 없으니 상관없다고 생각하셨던 어르신들도 이 외환 보유고 문제는 여러분의 식탁 물가와 직결되는 아주 무서운 이야기라는 점을 꼭 아셔야 합니다. 지금 이 상황은 결코 가볍게 넘길 일이 아닙니다. 나라 금고가 비어가는 것도 문제지만 더 큰 문제는 우리 자식들이 살고 있는 집, 그리고 우리가 평생 일궈온 부동산이라는 성벽에 금이 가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집값은 안 떨어진다, 강남 불패다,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지요? 그런데 지금 상황은 그런 믿음조차 무너뜨릴 만큼 아주 심각한 시한폭탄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바로 1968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가계 부채 때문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우리나라는 지금 거대한 빚의 성 위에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OECD 국가 중에서 경제 규모 대비 빚이 가장 많은 나라 중 하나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 환율 1,500원과 연결되느냐 하면요. 환율이 오르면 우리 중앙은행은 물가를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금리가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빚낸 사람들의 이자 부담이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30대, 40대 우리 자식 세대들이 아파트 한 채 사려고 영혼까지 끌어모아 3억 원, 5억 원씩 대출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한 달에 이자 내느라 허리가 휘는데 금리가 1%만 더 올라도 이자가 수십만 원씩 껑충 뜁니다. 한 달에 100만 원 내던 이자가 150만 원이 되면 그 집은 더 이상 안락한 보금자리가 아니라 부모와 자식의 피를 말리는 감옥이 됩니다. 이자가 무서워서 소비를 줄이고 외식 한번 안 하게 되면 결국 우리 골목 상권까지 다 죽게 되는 것이지요.
더 큰 폭탄은 우리가 모르는 곳에서 터지고 있습니다. 바로 부동산 PF라는 것인데요. 이름은 어렵지만 원리는 간단합니다. 건설사가 아파트를 짓기 위해 은행에서 엄청난 돈을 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지어놓은 아파트가 안 팔려서 미분양이 쌓이고 있습니다. 전국의 미분양 아파트가 벌써 3만 호를 넘보고 있어요. 아파트가 안 팔리면 건설사가 은행 돈을 못 갚고, 건설사가 쓰러지면 돈을 빌려준 저축은행이며 증권사까지 도미노처럼 무너집니다. 2011년에 우리 어르신들 피눈물 흘리게 했던 저축은행 사태 기억하시지요? 그 악몽이 지금 2026년에 다시 재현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코스피 지수가 4,500이니 뭐니 하며 환호할 때가 아닙니다. 겉으로는 번듯한 아파트 단지들이 늘어서 있지만 그 속은 빚잔치로 겨우 버티고 있는 형국입니다. 환율이 1,500원을 뚫고 올라가는 순간 이 빚의 성벽은 가장 약한 부분부터 무너져 내릴 겁니다. 설마 집값이 반토막 나겠어? 라고 안심하지 마십시오. 1997년에도 그랬고 2008년 금융위기 때도 설마 했던 일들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자식들이 무리하게 대출받아 집 사려거든 지금은 일단 멈추라고 강하게 말씀하셔야 합니다. 지금은 내 집 마련의 기회가 아니라 내 재산을 지켜야 하는 생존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빚 이야기가 나와서 말입니다만 우리 자식들 걱정에 밤잠 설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 경제의 더 깊은 속사정을 들여다보면 또 하나의 큰 구멍이 보입니다. 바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기업들만 잘 나가면 장땡이라는 아주 위험한 생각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세대는 잘 아시지요? 농사를 지어도 벼도 심고 콩도 심고 고추도 심어야지 한 해 농사가 망하지 않는 법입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경제는 오로지 반도체라는 농작물 딱 하나에만 온 나라의 운명을 걸고 있습니다. 이게 왜 위험하냐 하면요. 요즘 뉴스에서 경제 성장률이 1.8%는 될 거라고 떠들썩하잖아요. 그런데 그 숫자를 자세히 뜯어보면 기가 막힙니다. 반도체 같은 IT 산업을 싹 빼고 나면 우리 경제 성장률은 1.4%밖에 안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큰 기업들만 돈을 벌고 있고 그 외에 자동차 부품 만드는 공장, 옷 만드는 공장, 신발 만드는 중소기업들은 지금 다 죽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예전처럼 공장이 쌩쌩 돌아가고 사람 구하기 힘들다는 소리가 들립니까? 아니지요. 다들 일감이 없어서 난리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K자형 경제입니다. 한쪽 팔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는데 다른 쪽 팔은 땅바닥으로 축 처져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나 언론은 올라가는 팔만 보여주면서 우리나라 경제 팔팔합니다 라고 홍보를 하는 겁니다. 반도체라는 게 참 변덕이 심한 농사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공지능이 유행이라 지금은 잘 팔리지만 내일 당장 분위기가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경제를 지탱하는 유일한 기둥이 무너지는 겁니다. 기둥 하나로 버티는 정자가 그 기둥 하나 썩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순식간에 폭삭 주저앉는 법입니다. 환율이 1,500원까지 치솟는데 반도체 가격까지 떨어지면 그때는 정말 1997년보다 더 혹독한 겨울이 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 어르신들이 이런 편중된 성장에 속아 나라가 잘 돌아가나 보다 하고 안심하실까봐 걱정돼서입니다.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은 성과급 잔치를 벌일지 몰라도 우리 서민들 삶과 직결된 내수 경제는 이미 얼어붙었습니다. 이런 불균형한 경제 구조에서는 환율이 조금만 흔들려도 그 충격이 고스란히 우리 주머니로 전해집니다. 이제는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숫자보다는 내 주변 이웃들의 상점이 얼마나 힘든지, 내 자식이 다니는 중소기업 형편이 어떤지를 더 세밀하게 살피셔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우리 경제의 속살을 하나하나 보여드렸는데 아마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박사님, 그렇게 위험한 상황이라면 왜 텔레비전 뉴스에서는 아무 말도 안 합니까? 왜 신문에서는 장밋빛 전망만 내놓는 건가요? 라고 말이죠. 참 뼈아픈 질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냉정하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정보라는 것은 원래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전달되지 않습니다. 특히 돈이 걸린 문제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저는 이걸 정보의 비대칭성이라고 부르는데 우리 어르신들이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패를 다 알고 치는 도박과 같습니다. 지금 외국계 대형 은행들이나 월스트리트의 투자 전문가들은 우리나라 경제의 구석구석을 현미경 보듯이 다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외환시장의 미세한 움직임, 기업들의 진짜 자금 사정, 그리고 정부가 숨기고 싶어하는 지표들까지 그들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조용히 아주 신속하게 한국 시장에서 돈을 빼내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 같은 일반 국민들은 어떻습니까? 정부가 발표하는 통계, 뉴스에서 떠드는 희망찬 이야기만 믿고 아직은 괜찮구나 하며 내 전 재산을 맡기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큰 손들은 이미 출구로 달려가고 있고 마지막에 남겨진 사람들만 그 피해를 온몸으로 받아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이 대본을 준비하면서 정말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런 무거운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것이 혹시 여러분의 마음을 더 무겁게 하지는 않을까 해서요. 하지만 모르는 것이 약인 시절은 지났습니다. 이제는 알아야 면장을 하고 알아야 내 돈을 지킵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정말 진심을 다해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아무도 하지 않는 불편한 진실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오로지 우리 어르신들의 평안한 노후를 위해서입니다. 자식들 키우느라 고생만 하시고 이제 좀 쉬려는데 나라 경제가 흔들려서 그 귀한 돈을 잃게 된다면 그건 너무나 억울한 일 아니겠습니까? 더 많은 분이 이 위험을 미리 알고 대비하실 수 있도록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주변의 다른 어르신들을 구하는 귀한 나눔이 될 수 있습니다. 저 김박사 여러분의 응원에 힘입어 끝까지 진실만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정보 이야기로 돌아와 볼까요? 1997년 IMF 외환 위기 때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때 우리나라 사람들은 나라가 망하기 직전까지도 우리나라는 튼튼하다는 정부 말만 믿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골드만삭스나 JP모건 같은 외국계 기관들은 이미 몇 달 전부터 한국에서 달러를 싹 다 빼갔습니다. 그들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한국의 곳간이 비어가고 있다는 것을요. 지금 상황이 그때와 무엇이 다를까요? 지금도 외국인들은 매일 수천억 원씩 주식을 팔아치우고 있는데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그게 왜 팔리는지도 모른 채 사고만 있습니다. 정보의 격차는 곧 자산의 격차로 이어집니다. 저들이 보고 있는 정보와 우리가 보고 있는 정보가 다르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겁니다. 정부 발표만 믿지 마시고 내일부터라도 외국인들이 주식을 얼마나 파는지, 환율이 역외 시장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직접 확인하셔야 한다고요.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숫자를 해석하는 사람들이 진실을 가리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눈을 크게 뜨고 보셔야 합니다. 화려한 지수 뒤에 숨겨진 차가운 진실을 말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하고 또 무엇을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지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이론이 아니라 지금 당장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는 실전 수칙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을 꼭 메모해 두셨다가 내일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십시오. 먼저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이른바 금기사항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한다는 식의 추격 매수입니다. 특히 지금 코스피 5천 간다더라 하는 뉴스나 유튜브 말만 믿고 노후 자금을 주식에 쏟아붓는 것은 불나방이 불길로 뛰어드는 것과 같습니다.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는 투기 종목, 이름도 생소한 테마주에 올인하는 것은 카지노에 전 재산을 거는 것보다 더 위험합니다. 두 번째는 레버리지, 즉 빚내서 투자하는 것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내 집 담보로 좀 빌려서 주식 사면 금방 갚겠지 하시는 생각, 이거 정말 무서운 생각입니다. 환율이 1,500원을 넘어서면 금리가 오릅니다. 금리가 오르면 내가 내야 할 이자가 순식간에 2배가 될 수 있습니다. 빚은 내 자산을 지켜주는 도구가 아니라 위기 때 내 목을 조르는 칼날이 되어 돌아온다는 점을 잊지 마십시오. 그렇다면 이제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제가 세 단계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산의 20%에서 30%는 무조건 달러로 바꾸십시오. 나는 미국 갈 일도 없는데 왜 달러를 사냐고 하시겠지만 환율 1,500원 시대의 달러는 가장 강력한 보험입니다. 원화 가치가 떨어질 때 달러 가치는 올라갑니다. 은행에 가셔서 외화 예금을 만드셔도 좋고 증권사에서 달러 자산에 투자하는 ETF를 사셔도 좋습니다. 내 재산의 일부를 달러라는 안전한 바구니에 담아두는 것만으로도 밤잠을 편히 주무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대출이 있다면 무조건 고정금리로 바꾸거나 최대한 빨리 갚으십시오. 지금은 빚을 내서 자산을 불릴 때가 아니라 빚을 줄여서 리스크를 관리해야 할 때입니다. 변동금리 대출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내일 당장 은행 창구에 가셔서 고정금리로 바꾸면 이자가 어떻게 되느냐고 꼭 물어보십시오. 중도 상환 수수료가 조금 들더라도 앞으로 닥칠 금리 폭풍을 생각하면 지금 정리하는 것이 훨씬 이득입니다. 세 번째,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 전체 자산의 절반은 현금으로 챙겨두십시오. 수익이 났든 손실이 났든 상관없습니다. 일단 현금이 있어야 나중에 진짜 위기가 와서 주식이나 부동산 값이 바닥을 칠 때 그때 다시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현금은 위기 상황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어르신들께 드리는 실천 팁입니다. 지금 당장 수첩을 하나 마련하십시오. 그리고 내 통장에 얼마가 있는지, 내가 빌린 돈의 이자는 몇 퍼센트인지, 만기는 언제인지 꼼꼼하게 적어보십시오. 그리고 거래하시는 은행의 담당 직원 명함을 하나 받아오셔서 궁금한 게 생길 때마다 물어보셔야 합니다. 박사님이 그러는데 지금 환율이 위험하다더라. 내 돈은 안전하냐고 당당하게 물으십시오. 여러분은 그럴 권리가 있는 소중한 고객입니다. 내 자산을 남의 손에 맡기지 말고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내 손으로 관리하는 것. 그것이 이 위기를 넘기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긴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환율 1,500원이라는 숫자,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우리 경제의 아픈 구석들을 짚어보느라 마음이 참 무거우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 옛말이 있지요? 경제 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리 알고 대비하는 사람에게는 위기가 아니라 오히려 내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훗날 더 큰 기회를 잡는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세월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6.25 전쟁의 폐허 위에서 나라를 세웠고 1997년 IMF 외환 위기도 금 모으기 운동을 하며 함께 이겨낸 저력이 있는 분들입니다. 지금 닥친 이 환율 위기, 부채 위기도 우리가 눈을 크게 뜨고 서로 정보를 나누며 지혜를 모은다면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다만 이번에는 예전처럼 나라가 다 알아서 해주겠지 하고 손 놓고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내 소중한 노후 자금, 내 자식들의 미래를 우리 스스로가 공부하고 지켜내야 하는 시대입니다. 터지고 나서 수습하려고 하면 이미 늦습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것만큼 허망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당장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통장 정리도 다시 해보시고 은행에 가서 금리도 확인해 보십시오. 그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평생 노후를 결정짓는 신의 한 수가 될 것입니다. 제가 늘 곁에서 여러분의 든든한 경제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용어, 복잡한 지표들 제가 다 공부해서 여러분이 알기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드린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 빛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이 평안하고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시는 것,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당당하게 은퇴 생활을 즐기시는 것, 그것이 제 가장 큰 보람이자 목표입니다. 혹시 주변에 아직도 뉴스만 믿고 안심하고 계시는 친구분들이나 소중한 지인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이거 김 박사가 그러는데 진짜 조심해야 한다더라 하고 한마디만 전해주셔도 그분들에게는 큰 구원이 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아직 제 채널의 식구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깊이 있고 정직한 정보를 찾아 나서는 데 있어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있어야 저도 이 험난한 경제 현장에서 더 당당하게 진실을 외칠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고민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다음 영상에서 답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르신들, 건강이 제일입니다. 마음이 불안하면 몸도 상하기 마련이지요. 오늘 제가 드린 대응책들 하나씩 실천하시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대비가 되어 있으면 두려움은 사라지는 법입니다. 저는 조만간 더 유익하고 꼭 필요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평안하시고 무엇보다 식사 거르지 마시고 기운 내십시오. 대한민국 어르신들의 든든한 경제 파트너 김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